저는 이제 신인상 너무 받고 싶고요. 사실 못 받으면 너무 서운할 것 같고 이 신인상의 수상 여부는 사실 학연이 잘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. 다들 얘기를 들어보면 이제 마지막 연말에 맞아서 결정구를 하나씩 갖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결정구를 이 학연으로 정했기 때문에 여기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네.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. 솔로지옥은 천국과 지옥의 사랑이잖아요. 우리는 이승의 사랑입니다, 여러분들. 예, 아주 현실적이고 우리네 이야기들, 예, 좀 더 가깝게 다가갈 수 있는 사랑 이야기니까요.
역시 신인상 후보답네요.
저도
말씀이 대단하십니다.
저는 개인적으로 왕자가 없어서 솔로지옥 안 봅니다.
<laughs>
예, 입이 안 돼요, 잘. 예, 여러분들 학연으로 운동장으로 놀러 오십시오. 네, 네, 네.
나이스 멘트네요. 예.
네, 우리.